안녕하세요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. 오늘 사느라 수고 많으셨고 나의 저무나 나이 드나 힘든 건 사실이고요. 면역 떨어진 건 사실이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항상 껴갖고 목이 칼칼하네요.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 그리고 개인의 차이점 있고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저도 추석 환자고요. 잘 못 살아요. 근데 살다 보면은 사회생활 하면요, 차, 차도 판매원하고 만나고 그런 알바도 있고요. 중고차 사도 급하니까는 지각에 맞는 차 있고 성능 보증금 지난 차도 싸게 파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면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는 거고, 내비도 있으면은 라디오 띄워 내비 껴주고, 블랙박스 망가지면 블랙박스 중고 껴주고, 그게 사실이고요. 차 업자마리끼리 달라요. 그 매장 가면은 같은 매장인데 이 차는 오백 달러, 이 사람은 아, 나 이백오십에 줄게. 그리고 마진 안 챙기는 딜러들이 있어요. 근데 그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요. 차 무료로 배달해주는 사람도 있고, 근데 그 차 팔면은 다시 본인한테는 안 가요. 경매장에 넘어가는 게 사실이에요. 왜? 그런 차를 급하게 일하게 쓰고 사, 사야 하니까 사는 거고요. 그리고 업자끼리 어떻게 보면 서로 죽인, 서로 싸움이에요. 그래서 사는 게 싸움이고요. 그리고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리고요. 저도 어차피 능력이 안 됐고 급하게 또 그런 차를 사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가격 안 맞으면은 아는 데 가서 부탁해서 사야 되고, 그, 그 사람들도 조금씩 손해 보는 건 사실이에요. 그러니까 어디 가나 힘들고요. 서로 원망하지 마세요. 근데 원망하고 사는 거 맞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사나 수고 많으셨고요. 건강하시고 어디 가나 힘든 건 사실이에요. 저 혼자 다 서글픈 거 아니에요. 사회생활 가잖아요. 경력자면은 아무나 다 붙어요. 그런 나중에 시간 지나면 매출 없으면 버려지기는 사실이에요. 게임만 차이점 있습니다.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강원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. 건강하세요.